네, 이건 2008년 공정여행 축제고요. 여행을 많이 한 사람들 그리고 어떤 여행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 축제를 만들었고, 그래서 세계 여행, 아시아 여행, 국내 여행, 그 각가지 여행들에 대해서 소개하고 또 거기서 가져온 물건을 전시하고 또 판매도 하고 마지막에는 그 여행을 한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파티를 하면서 이 송년회를 2008년을 잘 맞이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여기는 지금 여행자들이 현지에서 만난 NGO나 공정무역하는 곳에서 가져온 걸 팔아서 현지에 다시 여행 갈 때 그쪽에 기금으로 전달하는 여기는 공정무역 세션이고요. 위에는 뭐 아시아 세션, 세계여행 세션 뭐 이렇게 해서 자기들이 여행했던 곳들 그 여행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파키스탄 정부 입장에서도 봐도 그렇고 인도 정부 입장에서도 봐도 그렇고 그 카슈미르 지역이 굉장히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그런 의미도 있는 반면에 이 카슈미르 지역이 굉장히 뛰어난 관광 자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번 그 파키스탄 카슈미르를 다녀와서도 저에게 가장 크게 남아있던 건 거기서 봤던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자연 환경도 아니었고 내가 거기서 만났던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이 나에게 베풀었던 그런 따뜻한 호의들, 내가 외국인으로서 그 땅에 갔지만 오히려 외국인이 나에게 베풀어줬던 그런 어떤 따뜻한 그런 기억들이 더 여행의 추억으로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피스보트는 배 안에서 아까 얘기한 그 꼰장이 먼저 설명한 많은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저렇게 남겨진 끈을 보면서 남겨진 자기가 떠나온 곳을 바라보면서 여행을 처음에 시작해요. 그래서 조금은 헛헛한, 조금은 설레이는 마음으로 피스보트 여행을 시작하고요. 피스보트 안에서 우리에게 의미가 있었던 바로 지구대학이라는 건데, 지구대학이라고 되어 있고요. 저희가 세 군데의 지구대학에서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아까 얘기한 대로 하루밖에 없는 기항지가 있는가 하면 저희가 들렸던 캄보디아는 저희가 5박 6일을 갔다 왔거든요.
다양한 방식의 여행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저의 여행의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마음에 오늘 공정여행에 특히 세계 일주 세션에 참여하게 되었거든요.
자기가 여행한 루트 내지는 앞으로 여행할 루트를 그려서 바이오와 함께 저 바깥에 전시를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이제 캐나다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아서요. 1년 동안 캐나다에서 지내면서 이제 알래스카랑 캐나다 여행을 하고 미국 동부 쪽으로 내려온 다음에 남미를 6개월 정도 여행을 한 다음에 남미에서 다시 아프리카로 가가지고 아프리카를 3개월 정도 여행하고 중동 지역을 여행한 다음에 그 인도로 해서 이제 인도네시아를 지나가지고 호주에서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다시 한번 더 받아가지고 호주하고 뉴질랜드에서 지낸 다음에 귀국을 할 생각입니다. 앞으로 여행을 하고 여행이 끝나면 이제 농업을 계획하는 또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살다 보면 괜시리 외로운 날 너무도 많아. 나도 한 번쯤 같은 사람 해봤으면 좋겠네. 살다 보면 하루하루 힘든 일이 너무도 많아. 나도 어디 혼자 훌쩍 떠났으면 좋겠네. 수많은 근심 걱정 멀리 던져버리고 언제나 자유롭게 아름답게 그렇게 내일은 오늘보다.